자, 안녕하십니까, 트레이더 Cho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종목은 신성에스티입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 지금 오늘 대량의 거래량 터지면서 장대 양봉 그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이 종목 오십이 주 신고가 갱신을 했었습니다. 최근에 신성에스티 같은 경우 주가 흐름 상당히 좋았습니다. 지금 그러면서 계속해서 주가가 크게 상승을 하고 있는데, 자, 오늘 같은 경우 외인과 그리고 기관이 대량 매수를 하면서 지금 굉장히 주가가 가파르게 상승을 하고 있다. 자, 오늘 같은 경우 현재 지금 십삼 퍼센트가량 지금 상승 중인데, 자, 이 종목 장 초반에 약 십오 퍼센트까지도 상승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차익 실현이 약간 나오면서 차익 실현 매물도 살짝 나오면서 살짝 눌렸는데, 자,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내일도 이러한 주가 흐름 충분히 넘어갈 수 있는 그런 종목이죠. 자, 지금 이 신성에스티 같은 경우는요, 이차전지 관련돼 가지고 특히 이에스에스 관련된 이차전지 종목입니다. 자, 근데 지금 이 신성에스티 같은 경우는요, 전체적으로 재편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재편을 하고 있냐, 심지어 대표도 바뀌었고요. 그리고 공장장도 바뀌고 공장도 바뀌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북미 현지 공장을 직접 설립을 하면서 지금 실시간으로 미국 이에스에스 사업을 좀 더 강화를 시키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또 그리고 이차전지 관련돼 가지고 좀 모멘텀들이 좀 많이 생겼죠. 지금 호재성 뉴스들이 꽤 며칠 전부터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는데, 일단은 중국산 흑연 관련돼서 반덤핑 관세 구십삼 점 오 퍼센트 부여가 됐고요. 자, 그리고 또 이제 리튬 가격까지 상승을 하면서 전체적으로 이차전지 관련된 종목들 좋은 흐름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차전지 관련 섹터들 중에서 특히 이 신성에스티 같은 경우는요, 하반기에 좀 들어가, 그러니까 지금 들어가면 하반기 때 실 진짜 제대로 수익 제대로 맛볼 수 있는 그런 매우 좋은 자료다, 아, 죄송합니다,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우선 거두절미하고 본론만 먼저 말씀드린다고 하면은 지금 이 신성에스티 관련돼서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제 손에 들어왔습니다. 자, 모두에게 좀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정보고요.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에게 제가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릴 건데, 자, 일단 최근 들어서 이 신성에스티 관련된 문의 문자들 굉장히 많이 남겨주시고 계시는 상황입니다. 자, 아무래도 최근에 연락을 주시는 분들 중에 제 정보를 좀 받아보셨거나 또는 제 영상을 보시고 나서 수익 실현 제대로 맛보시고 계시는 분들이 워낙에 많이 늘어나다 보니까 지금 연락을 많이 주시고 계시는데, 자, 사실 이 주식 정보라는 게 진짜 별거 없습니다. 모두 다 아시다시피 이 세력들의 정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이 세력 정보 같은 경우는 개인 투자자분들은 좀 접하기 힘든 그런 고급 정보 중 하나죠. 자, 현재 이 신성에스티 같은 경우는 정말 다양한 이슈와 뉴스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결국 이러한 이슈들과 차트보다는 사실상 이 세력들의 움직임이 제일 중요하다. 이 세력들이 언제 얼마큼 주가를 끌어올리고 또 언제 얼마큼 주가를 끌어내리냐에 따라서 우리들의 이 수익률이 좌지우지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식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게 이 세력들 때문에 상당히 힘들어하시고 답답해하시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의도 증권가 인맥들과 그리고 아는 경제부 기자님까지 싹 다 총동원을 해서, 자, 이러한 자료를 좀 돈을 주고 진짜 어렵게 구해왔는데요. 자, 제가 먼저 이 해당 자료를 확인해 본 결과 현재 신성에스티 같은 경우는요, 지금 이 주가 상승을 타고 있는데 더 치고 올릴 만한 엄청나게 중요하고 강력한 호재들이 남아 있었습니다. 자, 이 종목 제가 이 자료들을 보면서 와, 이게 정말 맞나 싶을 정도로 개인 투자자분들은 좀 접하기 힘든 그런 내, 이, 그런 내용들이 이 자료 안에 들어가 있었는데, 자, 일단은 제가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건 딱 하나가 있어요. 무엇이냐, 정말로 이 자료들을 바탕으로 해서 세력들 등이 제대로 업혀서 큰 수익을 노릴 수 있을 만한 역대급 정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좀 속 시원하게 영상에서 오픈을 해드리고 싶지만 엠바고가 걸려있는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지금 좀 소, 조심스러운 상황인 건 맞는데요. 대체 이 자료가 뭐길래 이렇게 엠바고가 걸리고 호들갑을 떠냐 라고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살짝만 내용 말씀드리면요, 이 세력들의 매집 타이밍도 있었고요. 그리고 exit 타이밍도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목표가 등 한마디로 세력들 관련돼서 알짜배기 정보들만 이 자료 안에 모두 다 들어가 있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자료 같은 경우에 엠바고가 걸려 있어가지고 영상에서는 오픈을 못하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그래도 이번만큼 여러분들 큰 수익 제대로 맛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는데요. 자, 위에 핸드폰 번호 하나 나가고 있습니다. 자, 공일공 이칠오칠 구일팔일로 신성에라고 딱 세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요, 해당 자료 절대 금전 요구 일자 하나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언제든지 편하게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 이십사 시간 평일 주말 상관없이 자료 받아보실 수 있게끔 세팅 싹 다 해놨으니까요. 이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핸드폰 번호로 신성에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의도 증권가에서 받은 브이아이피 리포트 자료뿐만 아니라 트레이더 초이가 종목 추천도 해드리면서 매수 근거와 대응 전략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수익 실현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의 번호 공일공 이칠오칠 구일팔일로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이렇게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트레이더 초이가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최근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자료들 위주로 준비를 해드렸고, 간단히 내용을 말씀을 드린다면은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종목별 차트 분석 등 다양한 자료도 프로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서 제가 준비한 자료 외에도 더 필요하신 자료들 있으시면은 말씀만 해주신다면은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의 번호 공일공 이칠오칠 구일팔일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이 브이아이피 자료, 그리고 종목 추천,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해드린 이런 자료들 모두 다 백 퍼센트 무료니까요. 자, 이러한 것들 받으시면서 수익 최대한 실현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요. 자, 구독과 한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